오늘은 마태복음 18장 1절부터 4절까지 믿음의 어린아이가 되자. 믿음의 어린아이가 되자. 어린아이들은 어른의 거울이라고 하죠. 거울이라고 합니다. 이런 어린아이가 어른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 두 돌이나 세 돌까지는 엄마가 키우는 게 제일 좋대요. 할머니가 키우는 것보다 엄마가 키워야 그 엄마의 성향을 닮는다는 것이죠. 할머니가 키우면 할머니를 닮을 거 아니겠어요? 또 엄마가 키워야 그 엄마의 성향을 잘 따라줘서 이 다음에 그런 어떤 것들이 그 순간에 다 자리를 잡는다고 합니다. 또 어린아이들은 모방을 참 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린아이는 그대로 그대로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기 동생이 막 자기도 울 때 엄마가 쭉쭉이를 갖다가 물려줬으면 자기도 자기 동생이 있으면 막 울 때 무엇을 물려줘요? 쭉쭉이를 <laughs> 물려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입니까? 보고 자랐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큼 보고 자란 것이 중요하다고요. 또 어린아이들은 때묻지 않기 때문에 티 없는 모습이 어른들에게 귀한 삶의 교훈을 주기 때문에 어린아이가 뭐가 알겠어요? 어린아이가 제일 감사한 것은 그냥 엄마 젖만 받아먹는 것만큼 감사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거 외에 감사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께서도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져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오늘이 5월 5일 어린이날이잖아요. <laughs> 어린이날인데 우리 어린아이들은 이제 다 성장하고 이제 손주는 어린아이인데 아직까지는 뭐 젖먹이 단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린이날인지 무엇인지 이제 유치원 정도 가면 이제 어린이날인지 무엇인지 알 것이지 지금 어린이날에서 잘 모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것들이 어린이 같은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될 것입니까? 첫 번째는 젖을 사모하는 믿음. 무엇을 사모하는 믿음? 젖을 사모하는 믿음. 갓난아이가 어린아이 젖을 갖다가 사모하듯이 어린아이에게 우리가 이유식을 주나요? 안 줘요. 근데 오늘 우연히 어떤 그 유튜브 방송에서 아니 어린아이가 운다고 그 젖꼭지가 떨어졌는데 아빠가 그 젖꼭지를 빨았다가 아이를 줬다는 거예요. 근데 아빠 입이 더 더럽잖아요.
예전에는 할머니들이 씹어가지고, 할머니들이 음식을 씹어가지고 주던 시절이 있는데, 그때는 그래도 병이 안 난 것만 해도 다행이지. 응? 우리 입속에 얼마나 많은 균이 있어요. 진짜 입속에 수많은 균들이 있잖아요. 어? 그 수많은 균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화장실보다 우리 입이 더 더럽대. 그만큼 우리 입속에 세균이 많이 있다 없다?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할머니가 그걸 씹어갖고 애들이 씹지 못하니까 그것을 대신 씹어갖고 이유식지 만들어갖고 그것을 갖다가 입에서 입으로 또 더 전해주잖아요. 그러니까 할머니가 그렇게 주는 모습을 보고 며느리가, 아니 어머니 어떻게 입에 씻어갖고 입을 갖다가 줘요? 그랬더니 나 양치질하고 그랬다. 아만 양치질하고 사고 해도 그것은 아니죠. 그래서 어린아이를 갖다가 키우는 것은 그 부모가 그 아이를 제일 잘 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부모가 키워야지 할머니가 키우면 할머니의 영향과 습관을 닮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가 키워야 돼? 본인이 엄마가 키우는 것이 제일 좋다는 것이죠. 우리 영혼도 양식이 무엇입니까? 신령하고 순전한 주님의 젖을 삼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양식인 그 양식을 주님의 젖을 삼아야지 세상 것을 바라보고 쫓아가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오직 예수님의 성령의 그런 말씀과 말씀 안에서 오늘 하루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젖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성도가 무럭무럭 자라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두 번째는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아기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부모의 말씀을 순종하듯이 그 어린아이가 무럭무럭 자라서 부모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는 모습으로, 못하는 모습으로, 순종하는 모습으로, 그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말을 잘 듣고 차근차근 한 단계 두 단계 잘 자라나면 얼마나 좋습니까? 어? 거역하지 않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오늘 어떤 사람이 애매하게 고난을 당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범죄자가 아닌데 자기가 범죄자라고 붙잡아가서 못해서 신고해서 붙잡혀갔다는 거예요.
나는 그런 일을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죄를 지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안 되는가? 그거 본 사람이 그 사람을 지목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CCTV를 보니까 똑같이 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래도 그는 나가 아니다. 키가 똑같아도 나가 아니다. 아니, 키도 비슷하고 몸매도 비슷하고 똑같이 입었는데 왜 아니냐고 그러는가? 라고 그것을 붙잡아가지고 가스총을 쏴갖고 쓰러뜨려서 데려갔는데 가만히 더 조사해 보니까 틀리더라는 거예요. 똑같은 옷을 입었는데 그 사람은 넥타이를 맸고 이 사람은 넥타이를 안 맸다는 거예요. 그럼 잘못했어요? 안 잘못했어요? 잘못했지요. 경찰관이. 이게 애매한 권한이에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어떤 마음으로? 아이가 순수한 마음으로, 내가 거짓이 없고 순수한 마음으로 자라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는 죄를 범하지 않았고 무엇을 범하지 않았는데 잘못 판단해갖고 억울하게 누명 쓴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어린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듯이, 무엇에 순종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듯이 주님의 다스림에 순종하고 명령을 잘 따르고 복종하는 자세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어린애 같은 믿음으로 갖고 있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어진다는 것이죠. 어느 어린아이를 얼마나 무럭무럭 잘 자라면서 그 어린아이들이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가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세 번째는 겸손한 마음입니다. 자신이 여리고 연약한 모습을 인정하는 아이처럼, 아이는 내가 아무 능력도 없어, 아무 힘이 없어, 나는 무의미한 것이야, 아무 능력도 없어 라고 맡기니까 모든 것을 엄마가 그때그때 맞춰서 음식도 주고, 그때그때 맞춰서 세발 자전거도 사주고, 그때그때 맞춰서 두발 자전거도 사주고 학교 보내는 거와 마찬가지로 나의 자신이 연약화되는 것, 약화되는 것, 그런 모습을 인정하는 아이처럼 하나님 앞에서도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조금 무엇인가 올라가 있으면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저가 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조금 무엇인가 됐다면 뭔가 다인 것처럼 겸손한 마음이 없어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올라가면 겸손한 마음이 다 없어진다는 거예요. 돈이 많이 있어져 봐요. 돈이 많이 갖고 있어봐요. 그 자리에 올라가면 겸손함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또 내가 명예가 높아져 봐요. 어떤 것을 높아져 봐요. 왜 요새 세상 사람들이 결혼하기 힘드냐면 겸손한 마음이 없었어요. 예전에는 집이 없어도 단칸방이라도 결혼해서 살 수 있는 믿음이 됐는데 요새는 다 따지는 거예요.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다 따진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얼굴도 안 보고 결혼 장가가고 시집고 갔는데 요새는 얼굴도 봐야 된다. 얼굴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는지, 또 얼굴 생김새만 봅니까? 키가 얼마나 되는지, 또 얼굴 잘 생기면 그나마 장가가나 시집갈 수 있는 어떤 틀이 되지만, 또 거기에다가 얼굴도 잘 못생기고 키도 작다면 결혼하기가 힘들어졌다는 것이죠. 또 물질이 많으면 따지지 않고 달려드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물질이 없으면 그러면 또 피곤하고 힘들까봐 안 가겠다는 거예요. 또 물질이 많아도 내가 얼굴이 현빈처럼 잘생긴, 요새는 현빈이 잘생겼는지, 우리 때는, 우리 자매님 때는, 집사님 때는 현빈이 잘생겼지만 지금은 아이돌이라고 그러는지 누구들인지 이해를 못하겠네. 예? 지금은 아이돌처럼 요새 아이들은 왜 이렇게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다 강남 가서 수술해 와가 해서 그런지, 안 그래도 요새 애들은 왜 이렇게 키가 큰지 다 수술해도 키는 수술 못할 것 아니겠어요? 하기야 키를 크게 하는 수술도 있긴 있더라고. 어? 근데 그게 갖고 되겠냐고, 그거 갖고 10cm 크겠냐고. 그러니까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다 따지니까 결혼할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이가 40 정도 가도 결혼 못하는 것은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무엇 따지고 다 따지니까 결혼의 폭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어느 엊그저께도 누군가가 이렇게 만남에 주선하는데 이래서 싫다 저래서 싫다. 그러니까 남자 쪽에서 아니 나는 좋은데 왜 싫어하느냐고. 아, 나만 좋아하면 어떻게 상대방이 좋아해야지. <coughs> 남자는 좋다고 그러는데 여자가 싫다는데 어떻게 해? <laughs> 남자가 좋아도 여자가 좋아할 때 서로가 좋아야 결혼문이 열리는 것이지. 예? 그 결혼문이 열어지는 것이 무엇이냐면 남자는 좋다는데 여자가 싫고 여자는 좋다는데 남자가 싫고, 그러니까 결혼의 문이 자꾸만 멀어지고 뒤로 미뤄지는 것입니다. 자신이 어리고 연약한 모습을 인정하는 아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마음으로 항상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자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는 무익한 자입니다. 라고 나를 점점 대로 낮추고 낮추면 우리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신앙 자세는 계속해서 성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언제까지? 저 천국에 올라갈 때까지. 예? 계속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 예수님에 비해서 어린아이예요. 우리는 다 컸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큰 장사가 아니라 계속 자라나고 있는 과정이 되는 것이죠. 또 한편 성장할 수 있을수록 신앙을 담는 우리의 마음은 더욱 어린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새 화장품이니 술이니, 예? 뭡니까, 설거지라는 것인지 순수를 많이 쓰더라고. 화장품도 뭐 순수, 뭐 세제도 순수, 뭐 술도 순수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순수. 그런 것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돼서 우리 어린아이같이 크는 성장하는 믿음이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이 말씀 붙들고 오늘 어린이날 믿음이 어린이가 되자는 제목 갖고 큰 은혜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어린아이가 있는 저 모든 사람들은 오늘 또 하필 어린이날 비가 오냐고, 애들은 나가고 어린이 대공원 가고 놀이터 가고 뭐하고 뭐하러 가고, 우리 때만 해도 어린이 대공원에 들어갈 자리가 없어갖고 그 돗자리 필 자리가 없어. 돗자리 필 자리가. 어린이 대공원에 가면 참 예전에는 저기 뭡니까, 군자동에 있는 어린이 대공원, 또 우리 어렸을 때는 어린이 대공원이 창경원, 창경궁, 거기 가면 코끼리도 있고 사자도 있고. 근데 이제 그것이 나중에 70년대 중반쯤 군자동으로 이사 와서 어린이 대공원을 갖다 만들고, 어린이 회관을 만들고, 또 그것이 더 커져가지고 나중에 저 과천에 과천대공원이 만들어졌는데, 그 과천대공원이 만들어지고 이제 용인에 삼성 에버랜드가 생겼는데, 오늘 거기 가려고 예약하고 표 끊고 몇 달 전부터 준비한 사람들은 비가 와서 애들 사자도 못 보고 테레비로 사자 봐야 되겠지 뭐. 테레비로 어린이들 가겠지. 저 롯데월드 가서 실내에서 구경해야 되겠지.
코로나로 끝났는데.
네, 코로나가 끝나갖고 이제 가야 되는데 어린아이들이 비가 와서, 오늘은 비가 와서 구경 못했지만 또 내일 토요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토요일날 비가 오지 않게 기도해서 어린이날 그 한순간이라도 기쁘게 지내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만큼 또 부모가 어린아이에게 또 하루 시간을 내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어린이날, 어버이날로 인해서 또 식사하고 못해서 오늘 우리 기도도 못 오시는 분들이 있지만 아무튼 오늘 즐거운 어린이날 통해서 오늘 행복한 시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